안녕하세요, 올댓폰입니다. 오늘은 사전 판매가 104만원대로 역대급 판매량을 보여준 폴더블 시리즈 중 인기가 높아져 판매 비중이 60% 이상으로 플립보다 높아진 Z폴드 시리즈를 전작과 비교해드릴까 합니다. 어떤 것들이 달라졌길래 역대급 판매량의 판매 비중이 이렇게 높아졌는지 바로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색상입니다. 갤럭시 Z 폴드6는 실버 섀도우, 핑크, 섀도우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고, 갤럭시 Z 폴드7은 블루 섀도우, 제트 블랙, 실버 섀도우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디자인은 겉으로 보기에는 전작과 크게 차이가 있어 보이지는 않는데요. 실제로 손에 쥐어보거나 나란히 놓고 보면 확연한 차이가 느껴진다고 합니다. 무엇이 달라졌는지 자세하게 알아보면 먼저 메인 디스플레이가 7.6인치에서 8.0인치까지 시원하게 늘어났으며 커버 디스플레이도 6.3인치에서 6.5인치까지 늘어났습니다. S25의 크기가 6.2인치이고 S25 플러스가 6.7인치이니까 웬만한 바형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느낌이 들 것 같네요. 다음은 무게와 두께인데요. 구매해서 사용 중인 분들이 전작보다 훨씬 편하고 가벼워졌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Z 폴드6는 239g, Z 폴드7은 215g으로 24g 정도가 가벼워졌고 접었을 때 무게와 펼쳤을 때 무게가 이렇게나 달라져 만족도가 최상이라고 하네요. 디스플레이는 Z 폴드6, 7 둘 다 다이나믹 아몰레드 2X LTPO, QXGA 플러스를 탑재했고 주사율이 1에서 120Hz 지원, 최대 밝기 2600니트까지 지원합니다. 다음은 카메라입니다. 카메라 스펙은 Z 폴드6의 내부 셀피 카메라가 4메가픽셀, 커버 셀피 카메라가 10메가픽셀, 후면 메인 카메라가 메인 50메가픽셀, 초광각 12메가픽셀, 망원 10메가픽셀입니다. Z 폴드7의 내부 셀피 카메라가 10메가픽셀, 커버 셀피 카메라도 10메가픽셀, 후면 메인 카메라가 200메가픽셀, 초광각 12메가픽셀, 망원 10메가픽셀입니다. 내부 셀피 카메라는 크게 개선되지 않았지만 후면 메인 카메라가 크게 향상되면서 카메라 성능은 전작보다 확실히 좋아졌다고 볼 수 있겠네요. AP 칩은 Z 폴드6가 퀄컴 스냅드래곤 8 Gen 3 for 갤럭시를 탑재하였고 Z 폴드7은 퀄컴 스냅드래곤 8 엘리트 for 갤럭시를 탑재하였는데요. 실제 긱벤치 테스트 multi-core 기준 Z 폴드6 대비 약 39% 정도가 향상되었다고 하고 멀티태스킹과 AI 연산, 게임, 영상 편집 등에서 눈에 띄는 성능 향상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가격입니다. Z 폴드 시리즈는 갤럭시 시리즈 중 가장 비싼 모델이기 때문에 잘 알아보고 구매하셔야 하는데요. 먼저 공식 홈페이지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Z 폴드6가 222만 9,700원, Z 폴드7이 237만 9,000원입니다. 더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저희 올댓폰 홈페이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갤럭시 Z 폴드6의 출고가를 보시면 222만 9,700원인데요. 현재 KT에서 개통할 경우 요금제에 따라 최저가 99만 9,700원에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이는 대략 120만원 정도 할인받고 살 수 있는 금액입니다. 다음으로 갤럭시 Z 폴드7의 출고가를 보시면 237만 9,000원인데 현재 SK에서 개통할 경우 요금제에 따라 최저가 128만 9,300원에 구매할 수 있는데요. 대략 100만원 정도 할인받고 살 수 있는 금액입니다. 본인이 원하는 통신사와 할인 방식을 자세히 보고 싶으시다면 댓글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오셔서 한번 둘러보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100만 회원의 선택이 브랜드가 되다 스마트폰의 모든 것 올댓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